지난해 2월 러시아의 침공으로 시작된 우크라이나 전쟁이 드론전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자폭 드론 수백 대에 맞서 방어에 집중했는데요. 최근 들어서는 방어에 급급하지 않고 드론으로 러시아 본토까지 공격하고 있습니다. 드론 공격은 방어하기 쉽지 않고 비용도 많이 드는데요. 이 때문에 드론이 현대전쟁의 승패를 가늠하는 열쇠가 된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 세계 각국은 군용 드론 개발과 도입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은 10일 전투기 폭격기 드론 분야에서 항공우주군의 전투 능력을 향상시키겠다며 특히 드론 생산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에서 톡톡히 효과를 본 드론 생산에 힘을 더 쏟겠다는 얘기입니다. 러시아가 쓰는 자폭 드론은 이란제인 샤헤드 136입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러시아는 자국에서 이 드론을 생산하는 방안을 이란과 지난해 11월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쟁이 길어지자 러시아는 미사일 대신 드론을 주된 공습 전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10월 크림대교가 폭발 피해를 보자 러시아가 보복 공격으로 자폭 드론 24대를 날린 것이 본격적인 드론전의 서막이었으며 일부 드론은 격추됐지만 14명이 숨지고 100여 명이 다쳤었죠. 러시아의 드론 공격으로 수도 키이우의 전력 공급이 끊기는 등 우크라이나의 피해가 컸는데요. 우크라이나도 드론으로 러시아 사라토프주에 있는 공군기지를 지난달에만 최소 두 차례 공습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에너지 시설 주변에 방공망을 구축했지만 드론 방어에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드론 운영이 익숙해진 러시아가 야간에 드론을 날리는 횟수를 늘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낮에는 대공포나 총기로도 방어가 가능하지만 밤에는 미사일 시스템으로만 대응할 수 있고 그마저 저공으로 날아오는 드론은 레이더 탐지도 쉽지 않아 속수무책 당할 수밖에 없죠. 드론을 방어하는 비용도 큰 문제인데요. 뉴욕타임스는 지대공 미사일과 같은 방어무기가 드론보다 훨씬 비싸 장기적으론 러시아가 유리할 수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러시아 드론인 샤헤드 136은 대당 가격이 5만 달러 수준이었지만 대량 생산으로 최근 단가가 1만 달러 선까지 떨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미국에서 지원받기로 한 방공미사일인 나삼스의 가격은 50만 달러에 달합니다. 드론을 공격하는 쪽보다는 방어하는 쪽에 비용 부담이 최대 50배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러시아가 쏘는 드론도 아이러니하게도 부품은 대부분 미국산입니다. CNN에 따르면 우크라이나가 격추한 샤헤드 136의 부품 54개 중 40개가 미국 기업 제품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실상 미국산 무기들이 우크라이나 상공에서 싸우는 셈입니다. 드론이 현대전의 핵심으로 떠오르자 각국은 앞다퉈 드론에 투자하고 있는데요. 중국은 지난해 11월 최대 1만 킬로미터 비행이 가능한 드론 윙룽3을 공개했습니다. 이 괴물 드론은 미사일을 최대 16기 실을 수 있는 대형 드론입니다. 이달 초엔 중국 서북공업대 연구진이 비행 중인 드론에 레이저를 쏴 충전하는 기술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이 기술을 적용하면 드론을 계속 상공에 띄워놓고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 부상에 맞서 일본도 1만 킬로미터 비행이 가능한 드론인 시가디언을 미국에서 2030년까지 24대 도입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미 지난해 10월 시가디언 한 대를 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대만도 중국의 위협에 맞서 연내에 3,000대 규모의 드론 편대를 구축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동에선 터키가 드론 강자로 꼽힙니다. 터키는 군용 드론인 바이락타르를 우크라이나, 리비아, 카타르 등에 공급했습니다.
지난달 15일엔 왜관이 전투기와 흡사한 무인 전투기의 첫 비행시험에도 성공했죠. 이스라엘은 인공지능으로 목표물을 인식하는 드론을 이미 여러 나라에 수출 중입니다. 한편 한국도 지난해 말 북한 무인기 서울 등 수도권 영공침범 사건을 계기로 합동드론사령부를 조기 창설하고 연내에 스텔스 소형 드론을 생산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북한 무인기 격추 등에 사용할 한국판 아이언빔인 국산 레이저 대공포의 연구개발이 사실상 완성 단계에 도달해 군 당국이 전력화를 앞당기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레이저 대공무기는 광섬유로부터 생성된 광원 레이저를 표적에 직접 쏴 무력화시키는 무기체계입니다. 10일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지난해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개발 중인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원이 현재 운용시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다음 달부터 본격적인 운용시험 평가에 들어갈 예정이라며 향후 수도방위사령부가 운영하는 합동지휘통제경보체제에서 제공하는 국지방공 레이더가 포착한 데이터를 받아 레이저를 발사하게 되는 체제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레이저포는 최근까지 10여 차례 실시한 초기 운용시험 평가 요격시험에서 명중률 100%를 달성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레이더 등과 연동했을 땐 10km 이상 떨어진 조류 크기 물체를 탐지할 수 있었고 수킬로미터 거리 내에선 요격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원은 이르면 다음 달 최종 평가를 거쳐 전방 부대의 실전 배치 등 전력화를 위한 예산 책정 방안 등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레이저포는 별도의 탄 없이도 전기만 공급하면 운용할 수 있는데요. 미사일 기관포와 달리 낙탄에 따른 안전사고 우려도 적습니다. 특히 레이저포는 1회당 발사 비용이 2,000원 정도로 저렴하고 소음이 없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지난 2019년 9월 880억 원을 들여 이 레이저포의 체계개발 사업에 착수했으며 그동안 핵심 기술 연구를 통해 출력 향상을 위한 레이저빔 결합 및 추적 조준 기술을 연구해왔습니다. 레이저포의 체계 개발은 2019에서 2023년 지상진지 고정형인 블록1을 완성하고 이후 2026년까지 차량 탑재형인 블록2로 진행됩니다. ADD는 향후 레이저포로 무인기뿐만 아니라 전투기와 위성까지 요격 가능토록 성능을 향상해갈 계획입니다. 이상 이슈1번가였습니다.